직업운이나 소속, 어디 소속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좀 더 높은 단계, 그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진급도 가능합니다. 자, 하지만 이때 근자감 하는 거 있잖아. 너무 자신감이 너무 강해가지고 겸손함을 잃을 수가 있어. 방패도사의 4월 쥐띠 운세. 자, 여러분들 강력한 리더십들이 결과, 그 다음에 테스트, 검증을 받게 됩니다. 과연 지금까지 본인이 살림을 잘 살아왔느냐, 그죠? 현장에 예를 들어서 자신의 맡은 바 임무, 그 다음에 쥐띠 여러분들은 본인의 일만 잘해서는 안 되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많은 사람의 영향을 끼치는 것이 쥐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대체적으로 보니까 어쨌든 쥐띠 여러분들은 4월의 베스트입니다. 일단 박수부터. 자, 4월의 베스트 쥐띠 여러분들의 4월 달에 본인들에게 주어진 어떤 상황을 한번 볼게요. 지난 시절에 프로젝트를 가면 좀 모호할 수 있는데, 뭐 왜 이런 게 있잖아요. 뭐 과제가 있었어. 숙제 과제 있잖아, 학생들 같으면. 또는 우리가 뭐 직장인이나 사업가 분들은 뻔하잖아요. 얼마나 우리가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지 우리가 기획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아니면은 새로운 어떤 뭐 신제품 개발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진다는 거야. 물론 아직 전반전이긴 하지만 올 한 해로 봐서는, 하지만 이 4월 달의 결과는 5월, 6월 이렇게 펼쳐지는 남은 기간 동안 또는 내년, 내후년 이런 아주 장기간에 걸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성패로 나타나는데요. 본인이 이렇게 왜 좋은 결과, 지금까지 어떤 좋은 어떤 성적표를 받게 된다면은 진급, 확장, 또는 성공, 성취, 취득 이런 것들이 일어나겠죠. 또는 이게 안 될 수도 있잖아. 안 되는 분이 더 많죠. 그죠? 이런 분들은 이때부터는 새로운 대안을 모색하셔야 돼. 안 되는 거 계속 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죠? 안 되는 거 뭐 어쩔 수 없잖아. 뭐 유종의 미를 과감하게 거두시고 분리나 독립, 그죠? 새로운 대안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이 기준이 되는 것이 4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우리가 자꾸 능력, 능력 그러는데 개인의 능력이 아무리 높아봤자, 그죠? 얼마겠습니까? 본인의 어떤 능력과 주변 사람들이 좋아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대인관계력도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부터 계속 우리 쥐띠 여러분들한테 좀 힘들지만 주변 사람들 챙겨가면서, 그죠? 강력한 리더십을 보여야 된다. 본인이 좀 희생하고 봉사하고 이런 마인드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도 평가가 된다는 거예요.
주의사항입니다. 주의사항은 너무 그렇다고 해서 지나치게 완벽주의로 인해가지고 주변을 힘들게 할 수도 있어. 이 결과 스트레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닥치지도 않은 것들에 대해서 너무 과대, 과장, 그죠? 또는 주변을 막 선동하고 힘들게 하는 히스테리지, 히스테리. 이런 것들 부리시면 오히려 마이너스죠. 마이너스죠. 자기 이미지를 관리하고 조직에서 위치를 공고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평가가 이렇게 있잖아요. 저 사람은 너무 뭐 평소에 짜증이 많아, 스트레스가, 히스테리가 많아 이러면은 정반대의 평가가 일어납니다. 4월의 귀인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토대로 귀인을 살펴보면은, 자, 4월 평가의 어떤 시기에 보이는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이라든지 자기 사주에 있는 글자들입니다. 뭐냐면은 어쨌든 결과라는 것은 미래지향적이고, 그죠? 앞으로도 계속 유지나 존속이 되느냐 이런 여부거든요. 그래서 자기 사주에 4, 5, 미라 그래가지고 뱀의 글자, 말의 글자, 양의 글자 이런 글자들을 같이 갖고 있는 분들한테 내년, 내후년 이런 어떤 왜 가까운 장래와 밀접한 인연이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지금 결과를 내는 것들이 이런 것들에 반영이 됐나? 그죠? 그죠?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선견지명 효과, 미래 주도력 이런 것들이 인정받겠죠. 또 뱀띠의 인연, 그죠? 주변에 말띠의 인연, 양띠의 인연 이런 분들이 우리 쥐띠 여러분들한테는 아, 이건 너무 과거지향적이에요. 미래로 또 너무 현실로 갑시다. 이런 어떤 조언이나 충고도 해줄 수 있다는 거죠. 그죠? 특히 뱀띠 여러분들의 어떤 활약들, 그리고 뱀띠 여러분들의 조언을 좀 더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4월의 연애입니다. 4월의 연애는 비교적 들뜬 분위기가 될 수 없습니다. 물론 좋은 성과를 내신 분들은 축배를 드는 경우도 많지만 그렇다고 해도 전반적으로 쥐띠 여러분들은 4월 달에 되게 안정적으로 경제라든지 이를 생각하신다는 거지. 계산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기 때문에 뭐 교제라든지 이성교제는 너무 적극적으로 하기는 힘들어요. 힘들고 실속형으로 움직이기 쉽고 소극적으로 활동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연애 운들은 초반에 왜요? 뭔가 이렇게 좋은 분들 미리 이렇게 좀 이렇게 봐두시고 인간적으로 좀 관계를 맺으시다가 5월달이죠. 5월달. 5월달부터 좀 적극적으로 프로포즈도 하시고 대시를 하신다면은 좀 더 성공적인 교제 결과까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자, 1996년생입니다. 자, 96년생.
자, 결과가 아름답습니다. 일단 우리 4월달은 모든 결산, 결과, 뭐 성적, 성패니까요. 결과가 아름답고 직업운이나 소속, 어디 소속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좀 더 높은 단계, 그죠? 이런 데서 본인이 활동할 확률이 높아요. 직업운도 상당히 상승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진급도 가능합니다. 자, 하지만 이때 근자감 하는 거 있잖아. 너무 자신감이 너무 강해가지고 겸손함을 잃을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96년생 우리 젊은 분들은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어렵죠, 그죠? 겸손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다 자기가 잘했는데. 하지만 사회생활이라는 것은 좀 길게 생각하신다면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1984년생입니다. 자, 84년생 선생님들도 각종 창업이나 이동이라든지 재테크 이런 쪽에 희소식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나 혼자만 하는 것들이 아니고요. 상부상조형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나만 잘나서 되는 건 아니겠죠. 특히 윗사람이라든지, 그죠? 뭐 인생 선배님들, 주변에 자기를 챙겨주시는 분들이 많다 말입니다. 이런 어떤 도움도 있고요. 또 창업이나 재테크보다 창업에 관련해가지고는요, 라이센스 차용 효과가 있어요. 대리점 효과 같은 게 있잖아요. 그죠? 대리점보다는 어떤 뭐 프랜차이즈 효과 같은 걸 볼 수 있죠. 그죠? 그런 것들 꼭 활용하신다거나, 그러니까 혼자 나서지 마시고 좀 더 세상에 인정받은 그런 메이커 이런 것들을 활용하셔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1972년생입니다. 자, 72년생 선생님들도 각종 승진이나 합격이나 굉장히 인정받는다는 거지. 인정받아. 지금까지 우리 72년생 선생님들이 고생하셨던 것들에 대한 인정을 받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흐뭇한 광경이 많이 연출됩니다. 그리고 이런 결과 이후에는, 자, 이 결과가 났어. 합격 꽝꽝꽝 받았어요. 받으면 주로 파견이나 출장 이렇게 이동해서 뭔가 이렇게 왜 임무 수행할 일이 많습니다. 뭐 해외로도 가신다거나 아니면은 지방에서 본사로 가실 수도 있고 본사에서 또 지방으로 가시는데, 이런 것들은 모두 이제 왜 승진이라든지 합격이라든지 인정받은 이후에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1960년생입니다. 자, 60년생 선생님들은 자녀궁의 희소식이 많아. 자제분들이 합격한다거나 뭐 결혼한다거나 출산한다거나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을 많이 겪기 때문에 어때요? 가정의 경사가 많다는 거지. 가정의 경사가 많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흉변길이라 그래가지고 기회로 좋은 어떤 방향으로 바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948년생입니다.
자, 48년생 선생님들도 지원받고 도움받고 후원받을 일이 많습니다. 피해 방지 효과가 있어요. 뭐 하면 안 되는 것, 이런 것들을 대해서 본인이 이렇게 뭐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알게 되시기도 하고, 또 현재 어려움을 극복하게 되는데, 예를 들면 지금 몸이 아프시다거나 이런 분들 있죠. 이런 분들한테는 뭐 좋은 약이 나왔다거나 수술했는데 결과가 좋다거나 이래서 그 대신에 적극적으로 활동을 할 수 있는 또 주변 도움을 받아서 쥐띠 여러분, 자, 4월달 베스트 쥐띠. 모든 띠들이 4월에는 뭐 쥐띠뿐만 아니라 결과를 기다리고 있거나 결과를 어떻게 내고 그 성패에 떨고 있죠. 떨고 있는데 쥐띠 여러분들 베스트 띠라는 거 축하드립니다.